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믿음이 넘쳐나는 신령한 한날입니다. 오늘은 죄악의 역사 속에 나타난 신앙 보존의 뼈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로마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구속사를 살펴볼 때 인간이 타락하는 죄악의 역사 속에서도 신앙 보존의 은혜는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이 세상이 죄악 가운데 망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죄악의 물결 속에서도 신앙을 보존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죠. 자, 그 은혜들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아담의 타락 속에서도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이 하와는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하여 가렸죠. 그러나 이것은 일시적이지 않습니까? 해가 뜨면 부스러지는 옷입니다. 그러나 이 가죽옷은 오래가는 옷이죠. 그래서 이것은 영원한 옷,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예수님의 옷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가죽을 얻으려면 어떤 짐승이 죽어야 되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셨죠. 바로 그 예수님을 이 가죽옷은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속죄하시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가인이 아벨을 죽였지만 셋이라는 다른 씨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4장 25절 보세요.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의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그래서 이 아담 이후에 가인이 있었고 아벨이 있었죠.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아벨 대신에 셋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셋은 다른 씨입니다.
가인 계열과는 다른 씨, 그리고 우리 인간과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죠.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진정한 다른 씨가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과 20절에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홍수 심판 속에서 노아의 가족을 남기시고 또 무지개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창세기 7장 23절 보세요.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홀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만 남았더라. 자, 하나님께서 노아를 그 시대의 중심으로 노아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노아와 함께한 자들만이 남는 자가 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시대에 남아있는 자가 돼야 됩니다. 무지개 언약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9장 13절에 있죠. 15절 말씀 보세요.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무지개 언약이죠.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을 보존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신령한 그루터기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셨는데 이들이 바로 그 시대에 하나님의 신령한 그루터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12편 3절부터 7절 말씀 보세요. 시편 기자는 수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루터기처럼 남는 자가 되게 하시고 안전지대에 보존해 주신 거죠. 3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의 혀로 이길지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하여 내가 이제 일어나 저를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로다. 그래서 7절에 저희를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영토록 보존하시리이다. 오늘도 수많은 환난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사 이 타락한 세대로부터, 이 악한 세대로부터 영영토록 우리를 보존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6장 13절 말씀 보세요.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1절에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 시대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남는 자요, 이 시대의 그루터기가 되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 죄악의 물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강하게 역사합니다. 자, 로마서 5장 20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가 더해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는 그 죄보다 더욱 넘쳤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국 죄가 하나님의 은혜를 이기지 못합니다. 은혜가 죄를 이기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창세기 족보 296페이지에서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심판을 행하는 동시에 구속사의 밝은 전망을 보여주면서 언제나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더욱 뚜렷하게 밝히셨습니다. 심판과 형벌 속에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불빛은 더욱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컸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큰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신앙 보존의 뼈대는 조금도 남겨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악의 물결이 관영한 속에서도 구속사가 전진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또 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이 타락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연혼하며 신본주의라고 말은 하지만 인본주의가 속에 가득 찬 거짓된 신본주의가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방해하는 너무나 타락한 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 아무리 죄악이 크다 할지라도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여 주셔서 신앙을 보존시키시고 그 뼈대를 이끌어 주심으로 반드시 구속사 날마다 전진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더욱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죄를 이기고 승리할 줄로 믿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